문제 없어. 다 어디 가는 거야? 이리 와. 이리 오라고.
Oh my.
웬즈데이 너 뭐 하는 거야? 바퀴벌레 괜찮아? 오, 엄마야 울지 마, 애니드. 웬즈데이가 더 이상 이렇게 하지 않을 거야. 네가 바퀴벌레를 먹어야 할 차례가 되면 네가 나에게 직접 고맙다고 할 거야. 과제는 마쳤어, 마이크. 오, 이런 침착해, 애니드. 나에게 생각이 있어. 내가 지금 바퀴벌레를 살려볼게. 조금만 기다려.
Holy moly!
하나, 둘. 오, 아직 안 살아났어. 자, 어서. 이게 뭐야? 한 번 더. 이런, 벌레에게 더 친절했어야 했나? 오, 너무 아쉽네. 불이 났어. 더 이상 벌레를 어쩐다. 불쌍해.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. 정말 맛없어. 실망하지 마, 애니도.